자, 오늘 여러분 공부하실 거는요, 소학언해입니다. 자, 신사고 고일 교과서 소학언해고요. 삼백육십사 페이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랑 나가 있는데 가보다는 나가 훨씬 더 중요합니다. 그런데 뭐 가도 다 하셔야 되니까 내용도 기억을 하셔야 되고 문법적 요소도 기억을 하셔야 돼요. 그럼 내용부터 할게요. 내측에 가로되, 내측에 가로되, 무릇 조, 자식 나옴의 모든 어미와 다못 가오니에 가리오되 반드시 그 어위 크고 누그러우며 자상하고 인해로우며 온화하고 어딜며 공순하고 조심하며 삼가고 말씀 적은 이를 구하여 하여금 자식의 스승을 삼을띠니라 이렇게 돼 있어요. 내측에, 내측에라는 것은요, 여러분, 이게 이제 그 예절서입니다. 여자들의 예절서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여자들의 예절서에 가로되 무릇, 무릇은 아시죠? 자식을 낳음에 모든 어미와 다뭇, 다못은 함께 이런 뜻입니다. 함께. 어, 교과서 보시면 밑에 해석이 나와 있어요. 그 해석을 토대로 어, 이해하시면 됩니다. 가혼이에, 가혼이에가 이제 좀 선생님이 해석을 할까 말까 하다가 해석을 하겠습니다. 가하니에, 가가 무슨 가자예요? 가능한 이 사람들 중에서 가리오되 고르되 반드시 그 어위 크고 마음이 크고 누그러우며 자상하고 인해, 해자가 지혜 해자죠. 지혜로우며 온화하고 어질며 공손하고 조심하고 삼가고 말, 말이 많은 사람은 안 돼요. 말이 적은 사람을 구하여 그로 하여금 자식의 스승을 삼을지니라. 다시 읽을게요. 여자들의 예절서에 가로되 무릇 자식을 낳음에 모든 어미와 함께 가하니에 가능한 사람들 가운데서 가르되 고르되 반드시 그 마음 크고 누그러우며 자상하고 지혜로우며 온화하고 어질며 공손하고 조심하고 삼가고 말씀이 적은 사람을 구하여서 그로 하여금 자식의 스승을 삼을지니라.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문법 할게요. 자, 우선 무릇부터 하겠습니다. 이게 이제 보면요, 무릇이라는 뜻이에요. 자, 무릇이라는 뜻인데 이게 무릇이잖아요. 무릇인데 이거 물잇 이렇게 돼 있죠. 그럼 여러분 알 거예요. 미음, 비읍, 피읍 아래에서 으가 뭐가 되는 거? 우가 되는 거 있죠. 우리 이런 걸 뭐라고 했죠? 원순모음화예요. 원순모음화. 선생님이 계속 잔소리하는데 잘 모르시면 프린트 보시면서 하시면 됩니다.
원순 모음화인데 이 원순 모음화가 의가 우가 아직 안 됐으니까 이건 뭡니까? 미적용이죠. 원순 모음화 미적용. 그리고 내측에 가로되 여러분 요거를 선생님이 좀 설명을 하려고요. 내측에. 이 부사격 조사가 있어요. 부사격 조사. 선생님 부사격 조사는 예, 뭐 여러분이 모르시면 검색을 해보셔야 돼요. 모르면 검색을 하셔야 됩니다. 자꾸 모르는데 몰라요 선생님 이러지 말고 인터넷에 다 있어요. 검색을 해보시고 이제 요건 중학교 수준이니까요. 그래서 부사격 조사인데 선생님은 그 중에서 이제 장소나 시간을 나타내는 게 주로 부서다라고 얘기를 했고 부사격 조사가 세 가지가 있습니다. 애가 있고 애가 있고 우리 용비어천 갈 때 공부했어요. 바람 애, 가말 애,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었어요? 예가 있습니다. 그리고 의랑 애도 있는데 선생님 그건 좀 넘어갈게요. 자, 애는요. 뭐 뒤에서? 음성 모음 뒤에서. 자, 음성 모음 뒤에 양성 모음 선생님 계속 설명했죠. 애는 양성 모음 뒤에서, 얘는 이로 끝나는 모음 뒤에서. 그래서 아, 선생님 또 설명을 해줘야겠네요. 음성 모음 뭐 있습니까? 양성부터 할게요. 양성 모음은 아, 오, 아래야. 음성 모음은 어, 우, 으 이렇게 있다 했죠? 그래서 요런 음성 모음 뒤에서는 에, 양성 모음 뒤에서는 에, 그리고 이로 끝나는 건 예고요. 요거 내측 에, 측이잖아요. 요거는 이제 에가 왔습니다. 부사격 조사. 자식 나호메, 나호메라고 돼 있어요. 요 나호메를 좀 분석을 할게요. 이거 어떻게 보면 자, 나호메 요걸 좀 지우고 하겠습니다. 지우는 게 쉽지 않네요, 여러분. 지우는 방법이 효과적인 방법이 있을 텐데. 자, 자식을 낳음에 나홈의 분석. 자, 어떻게 분석을 하냐면요. 요게 나타 플러스 옴 플러스 엠입니다. 자, 여기서 두 가지를 알 수 있어요, 여러분. 두 가지. 첫 번째, 명사형 어미 뭐가 붙었다? 우리가 중세의 명사형 어미는 옴하고 뭐가 있었다 했어요? 움이 있었다 했죠? 그래서 옴이 온 겁니다. 그럼 왜 옴이 왔어요? 나타가 양성 모음이니까요. 그래서 요 명사형 어미 후에 에는요. 뭐, 뭐 조사라고 볼 수 있겠죠. 모든 어미와 다뭇 함께 가온이에 가한이에 무슨 뜻이에요? 가능한 사람들 중에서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그리고 하나 더 얘기하자면 여기 원래는 우리가 중세국어에서는 항상 받침이 없으면 음가가 없는 종성 이응을 붙였잖아요. 그게 선생님이 동국정식 한자 표기에 정말 중요한 예라고 몇 번 했는데 여기 같은 게 보니까 가 밑에다가 이응을 안 붙였어요. 이거는 현실적 한자음. 그러니까 우리나라 발음에 가까운 한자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가리오되, 가르되 반드시 어위 크고 마음이 크고 누그러우며, 자, 누그러우며 선생님 설명할게요. 누그러우면은 순경음 비읍 소실의 예가 될 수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자, 여기다 설명할게요. 누그럽다 있죠. 누그럽다. 누그럽다가 있는데 이게 여기다가 이제 어, 누구로 오면이니까 의며가 이제 결합을 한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누, 그, 러, 브, 며가 돼야겠죠. 그런데 선생님 뭐라 했어요? 중세국어에서는 요게 모음과 모음 사이에서는 순경음 비읍이 된다 했어요. 기억이 안 나요, 여러분? 자, 수비 기억해 봅시다. 수비 니겨 날로 씀에 편안케 하고자 할 따름이다. 자, 숲다. 거기다 뭐가 결합했어요? 이가 결합했죠. 그때 선생님 비읍이 뒤로 넘어가면서 모음과 모음 사이에서는 이게 뭐가 된다? 순경음 비읍이 돼가지고 수비라고 했습니다. 근데 여기서도 그러면 누구로 부며가 돼야 될 거 아니에요. 누구로 부며. 그런데 누구로 오며가 됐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뭐 예다? 순경음 비읍이 소실된 예다. 중요하죠. 선생님 중요하다는 거의 기준이 뭐예요? 아, 세종어제 훈민정음하고 다른 거. 이 소학언해가 세종어제 훈민정음하고 어떻게 다른가? 요거를 중점적으로 보시면 돼요. 자상하고 인애로우며 온화하고 어딜며. 자, 어딜며 현대국어 어떻게 씁니까? 어, 질며 이렇게 쓰죠. 그러니까 이제 나올 때가 됐어요, 여러분. 자, 이라는 이계 모음 앞에서 디귿이 지읒으로 변하는 게 국외음화죠. 안 변했으니까 국외음화 미적용. 공순하고 조심하며 삼가고 말씀 적은 이를. 자, 적은 이 이거 무슨 적기예요? 무슨 적기예요, 여러분? 이어적기죠. 구하여 하여금 자식의 스승을 뭐 해라? 삼을딘이라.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삼을 진이라죠. 그래서 이거 뭐다? 국외음화 미적용. 여기서 가에서 제일 중요한 문법은요, 요겁니다, 여러분. 현실적 한자음하고 그 다음에 뭐다? 순경음 비읍소실. 이게 제일 중요한 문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알아두십니다. 그 다음에 이제 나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나. 유익하니 세 가지 벗이요. 해로우니 세 가지 벗이니 딕한 일을 벗하며 신실한 일을 벗하며 들은 것이 한 일을 벗하면, 원래 랄인데 선생님이 그냥 르로 읽고 있어요. 유익하고 거동만 익은 일을 벗하며 아당하기 잘하는 일을 벗하며 말씀만 익은 일을 벗하면 해로우니라. 해석하면 유익한 사람이 세 가지 벗이에요. 유익한 사람이 세 가지 벗입니다. 해로운 것이, 이거 뭐 것으로 해석할 수도 있고 사람으로 해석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해로운 것이 세 가지 벗입니다. 정직한 사람을 벗하고 신실한 사람을 벗하고 들은 것이 많은 사람. 여러분, 사람이 들은 게 많아야 돼요, 여러분.
그 아는 게 많은 건 정말 멋있는 겁니다. 벗하면 유익해요. 근데 행동만 익은 사람, 생각 안 해요. 그냥 몸이 먼저 나가요. 이런 사람을 벗하고, 아당하는 거, 아첨하는 거 좋아하는 사람을 벗하고, 말만 익은 사람. 이거는 또 이제 행동은 안 하고 말만 하는 사람. 선생님 사랑합니다. 이러면서 선생님이 좋아하는 거 수업을 열심히 듣고 어, 선생님 말했을 때 대답을 잘하고 이런 거 안 해요. 그러면 말만 익은 사람이죠. 이런 사람을 벗하면 어떻게 됐다? 해롭다라고 되어 있어요. 자, 유익한 라고 되어 있는데, 자, 그럼 문법 들어갈게요. 유익한. 이거 발음 나는 대로 쓰면 어떻게 돼요? 유익한 이렇게 되죠. 그래서 유익한은 뭐의 예다? 끊어적기입니다. 아, 이제 소학언에부터 슬슬 끊어적기가 나옵니다. 세 가지 벗이요. 여러분, 짓, 요 시옷 뭐라 했어요, 선생님이? 요거 관형격 조사다. 뭐뭐 의로 해석한다고 했습니다. 나란 말쌈이, 나라의 말이. 그 다음에 또 뭐 있어요? 우리 석보상절에서 어? 그 양슝이 목련달어 세존 시옷, 그쵸? 세존의 안부 붙잡고 벗이요. 이 선생님이 이거 좀 설명할 게 있어요. 요게 벗이라는 게, 자, 별표, 요것도 좀 별표 칩니다, 선생님. 이 팔종성 체계하고 칠종성 체계에서 요 벗을 나타내는 게 다릅니다. 팔종성 밑에서는 이 벗을 벗이라고 나타냅니다. 그리고 칠종성 아래에서는 벗을 벗에서 시옷 받침으로 나타냅니다. 그래서 이게 굳어져서 현대에서는 벗 해가지고 요 시옷 받침으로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팔종성이라는 뜻이고요. 해로우니, 자, 해로우니도 선생님 설명하겠습니다. 별표. 요것도 순경음 소실의 예가 됩니다. 그러면 왜 순경음 소실의 예가 되냐? 어, 해롭다죠. 해롭다인데, 해롭다. 거기다가 은이 결합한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러면 원래 어떻게 돼요? 이게 세종어제 훈민정음은 순경음, 소, 순경음이 있다면, 순경음이 있어요. 그러면 이게 해, 로, 분. 왜 해로분이 돼요, 선생님? 어, 비읍이 들어 넘어가는데 비읍이 모음과 모음 사이에서는 순경음이 돼. 왜냐면 선생님 설명했다시피 비읍은 이게 안 울림소리인데 어, 순경음 비읍은 울림소리가 되기 때문에 이렇게 됩니다. 근데 이건 어떻게 썼어요? 해로온을 썼기 때문에 이건 순경음 소실이 없, 순경음 소실이라는 게 아니라 순경음이 없어졌다. 그게 순경음 소실이죠. 순경음이 소실됐다는 예가 됩니다. 세 가지 벗이니 뭐 다 했습니다. 관형격 조사 팔종성. 딕한 일할 벗하며, 여러분 딕하다. 이거 직이죠.
직인데 이거 딕 썼으니까 이제 뭐 국외음화 미적용인 거 여러분이 아실 거예요. 벗하며 신실한 일을 벗하며 들어온 것이 한 일을 어, 벗하면 많은 일을 하다가 이게 많다로 해석되죠, 여러분. 유익하고 거덕만 익으니, 자, 거덕만 익었다. 자, 음, 거덕만 익었다. 이거 뭐예요, 여러분? 선생님이 사랑니 설명했죠. 어, 이라는 게 뒤로 가면은 사랑니 해가지고 뒤로 가는데 앞으로 가면 이빨 해가지고 앞으로 가면 이가 되죠. 이런 것처럼 요거 뒤에선 니, 앞에서는 이, 이거 두음 법칙이죠. 근데 이게 앞에 왔는데도 니근 했으니까 이거는 두음 법칙이 적용이 안 된 거고요. 이거 읽다잖아요. 읽다. 거기다가 은이 결합했는데 이근으로 쓰네. 두음 법칙 안 됐으니까 그거 지워버리면 이제 지워버리면 니근으로 쓰긴 했지만 어쨌든 이거 이어적기네요. 그러니까 뭐 이어적기도 쓰고 끊어적기도 쓰고 막 이렇습니다. 선생님이 계속해서 잔소리하지만 뭐 세종어제 훈민정음은 이어적기야, 소학언에는 끊어적기야. 그러면 아닌 얘들이 나타나요. 항상 여러분이 자료를 보시면서 파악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선생님은 소학언에는 어떻게 설명하냐면 끊어적기를 썼다라고 설명하는 게 아니라 끊어적기가 나타났다라고 설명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 니은 이어적기고 이를 벗하며 아당하기 별표, 별표 두 개. 선생님이 중세의 명사형 어미는 옴하고 움이 있었다 했죠. 근데 뭐가 나타났어? 빰빠밤 빠라바밤 기가 나타났습니다. 명사형 어미 기가 나타났습니다. 나타난 건 중요한 거예요. 항상 뭐 국어뿐만 아니라 옛날에는 없던 게 새로 보인다. 이러면 중요한 겁니다. 아당하기 잘하는 일을 벗하며 말씀만 익은 뭐 이제 이런 건 뭐 두음 법칙 아니고 이어적 끼고 이런 거 여러분이 잘 찾아보세요. 벗하면 어떻다? 해로운이라. 자, 해로운이라도 마찬가지로 뭐랑 똑같겠어요? 그렇죠. 어, 위에 누그러우며하고 똑같고 해로운이랑 똑같습니다. 해로운이라. 그래서 이거 뭡니까? 순경음 소실의 예가 되겠죠. 그거는 아까 선생님이 충분히 설명을 했습니다. 이거 왜 이렇게 선생님이 지저분하게 썼을까요? 순경음 소실의 예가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선생님이랑 같이 소학언해를 공부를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어, 계속해서 잔소리를 좀 하자면 이해가 안 될 수도 있어요. 이해가 안 될 수도 있는데 이해가 안 되면 선생님이 어떻게 하라고 했어요? 기초부터. 선생님이 여러분한테 어, 고전문법 기초자료 줬습니다. 그 다음에 어, 세종어제 훈민정음 했습니다. 속보상절했고 용비어천가 했습니다.
처음부터 다시 하세요. 우리 음, 아, 그, 알, 알피지 캐릭터를 키- 키울 때도 캐릭터가 망하면 리세마라를 해야 됩니다. 리세마라는 어떻게 하는 거예요? 다시 지우고 다시 하는 거. 그래서 여러분이 하다가 이해가 안 돼. 어? 현실적 한자음이 뭐지? 근데 나는 동국정운식 한자음도 모르는데 그러면 앞으로 돌아가서 다시 하세요. 그래서 그렇게 해야지만 중세국어를 여러분이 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중세국어를 잘해두시면 여러분이 이게 어렵다라고 생각하지만 잘해두시면 나중에 언어와 매체를 할 때 여러분이 시간을 아주 많이 아낄 수 있습니다. 충분히 도움이 될 거니까 공부 열심히 하시고 선생님이랑은 어디서 만날 거냐면 동국신속 삼강행실도에서 만나겠습니다. 동국신속 삼강행실도는 교과서에 없습니다. 선생님 준 프린트 바탕으로 공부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다음에 만나요. 안녕.